안녕하십니까? 2026년 1월 6일 화요일 인도네시아 헤드라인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국제사회에서 논란이 되었던 인도네시아의 새 형법이 1월 2일부터 공식 시행되었습니다. 인도네시아 법무부 장관은 혼외 성관계와 동거, 그리고 대통령 모욕행위 등을 범죄로 규정하는 개정 형법이 이날부터 발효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2022년 의회를 통과한 법안으로 기존 네덜란드 식민지 시대의 법률을 대체하고 인도네시아의 문화와 규범을 반영한다는 취지로 마련되었습니다. 새 형법에 따르면 혼외 성관계 적발 시 최대 징역 1년, 혼전 동거는 최대 징역 6개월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다만 사생활 침해 논란을 의식해 이는 배우자나 부모, 자녀 등 가족의 고소가 있어야만 수사가 가능한 친고죄로 규정됐습니다. 이와 함께 현직 대통령이나 국가기관을 모욕할 경우 최대 징역 3년, 공산주의 등 국가 이념에 반하는 사상을 유포할 경우 최대 징역 4년의 처벌을 받게 됩니다. 인도네시아 정부는 이번 개정이 시의적절하며 권력남용 방지 장치를 갖췄다고 강조했습니다. 법무부 장관은 법 남용 가능성을 인정하면서도 국민의 통제가 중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한편 외국인 관광객 처벌 가능성에 대한 우려에 대해 관광협회 회장은 해당 조항이 친고죄로 적용되면서 관광업계의 우려는 다소 줄어들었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표현의 자유 위축과 인권 침해에 대한 비판은 여전합니다. 현지 법률 전문가들은 이번 개정을 두고 스스로 만든 새로운 식민지 시대 법률이라고 비판하며 광범위한 처벌 조항이 당국에 의해 자의적으로 적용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세속적 성향이 강했던 인도네시아에서 이슬람주의가 강화되는 흐름 속에 시행되는 이번 형법이 사회 전반에 어떤 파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의 2026년도 최저임금 인상률이 지역별로 큰 편차를 보인 가운데 전체 38개 주 중 14개 주가 작년 인상률인 6.5%를 넘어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중부 술라웨시주는 9.08%로 가장 높은 인상폭을 기록했으며 수도 자카르타는 6.17% 오른 약 573만 루피아로 확정되어 전국에서 가장 높은 임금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반면 경제 사정이 어려운 일부 파푸아 지역은 동결되거나 낮은 인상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번 임금 결정은 프라보워 대통령이 서명한 새 대통령령에 따라 임금 산정 권한이 각 주지사에게 위임되면서 지역별 경제 상황이 직접적으로 반영된 결과입니다. 작년에는 전국 공통으로 인상률이 적용되었으나 올해부터는 물가 상승률과 지역 내 총생산 성장률을 고려한 계산식이 적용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7%대 인상 지역부터 동결 지역까지 다양한 분포를 보이게 되었습니다. 주목할 점은 한국계 제조기업이 밀집한 서부 자와주의 경우 주 최저임금보다 군시별 최저임금의 영향력이 훨씬 크다는 것입니다.
서부 자와주 버카시의 최저임금은 약 600만 루피아에 육박하며 자동차 산업 등에 적용되는 업종별 최저임금은 이미 600만 루피아를 넘어섰습니다. 이는 공단 지역의 실제 인건비 부담이 통계상의 주 최저임금보다 훨씬 높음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같은 주 내에서도 임금 격차가 심화되자 기업들은 상대적으로 인건비가 저렴한 지역으로 생산 거점을 이동하는 추세입니다. 실제로 중국의 BYD와 베트남의 빈패스트 등 글로벌 전기차 기업들은 임금 부담이 덜한 서부 자와주 수방에 공장을 건설하고 있으며 빈패스트는 이달부터 본격적인 양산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해 인도네시아 경제는 대내외적 악재가 맞물리며 상당한 변동성과 도전에 직면했던 한 해였습니다. 특히 1월 취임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자국 산업 보호를 위해 관세 장벽을 높이면서 글로벌 무역 불확실성이 커졌고, 이는 인도네시아 기업들의 투자 결정을 지연시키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관세 시행 전 물량을 밀어내려는 수출업체들의 움직임으로 무역 활동이 일시적으로 반등하기도 했으나 전반적인 불확실성은 경제 성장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내부적으로는 프라보워 대통령의 핵심 공약인 무료 급식 프로그램 재원 마련을 위해 연초 대규모 예산 삭감이 단행된 점이 악재로 작용했습니다. 전체 예산의 7% 이상이 동결되면서 정부 주도의 프로젝트와 노동집약적 사업들이 지연되었고, 이는 상반기 경제 성장을 둔화시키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전문가들은 생산적 활동에 투입되어야 할 재정이 정치적 목적의 프로그램으로 이동하면서 경제적 파급 효과가 감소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정치적 불안정 또한 경제 심리를 위축시켰습니다. 지난 8월 전국적으로 발생한 대규모 폭력 시위는 인도네시아의 정치적 안정성에 흠집을 내며 외국인 투자 자금 이탈을 유발했습니다. 이후 단행된 개각에서 오랜 기간 경제를 이끌어온 스리물리아니 재무장관이 물러나고 푸르바야 유디사데와 장관이 취임하면서 정책 기조가 안정에서 성장으로 급선회했습니다. 시장 일각에서는 재정 건전성에 대한 우려를 제기했으나 재정 적자 한도 규정이 충격을 일부 완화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각종 악재 속에서도 인도네시아 경제 성장률은 1분기 4.87%로 저조했으나 2분기 5.12%, 3분기 5.04%를 기록하며 5%대를 회복하는 저력을 보였습니다. 다만 세수 부족으로 인해 재정 적자가 법적 한도인 GDP 대비 3%를 초과할 수 있다는 전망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에 정부는 연말 재정 지출 확대를 통해 가계 소비를 부양하고 경제 활력을 유지하는 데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푸르바야 유디사데와 재무장관이 2026년 경제성장률 6% 달성을 강하게 자신했습니다. 이는 당초 정부 예산안에서 제시한 전망치인 5.4%를 웃도는 야심찬 목표입니다. 푸르바야 장관은 자카르타에서 열린 행사에서 경제 상황이 개선되고 있으며 재정 및 통화당국 간의 긴밀한 공조가 이뤄지고 있어 6% 성장은 어렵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이러한 목표 달성을 위해 연초부터 재정 지출을 가속화하여 경제활동을 조기에 부양할 계획입니다. 푸르바야 장관은 중앙은행과의 협력 강화를 통해 본원 통화 증가 등 유동성 지표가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중앙은행과의 공조가 개선됨에 따라 6% 성장 목표 달성 가능성은 더욱 커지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다만 재정 수입이 예상보다 다소 부진해 재정 적자폭은 2025년 전망치인 GDP 대비 2.78%보다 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장관은 2025년 1에서 9월 경기 침체로 세수 실적이 목표에 미달했다고 인정하면서도 적자 규모는 국가재정법상 상한선인 GDP 대비 3% 이내에서 철저히 관리될 것이라고 확언했습니다. 일부 세수 확보 노력은 경기가 회복될 때까지 잠정 연기된 상태입니다. 아울러 정부는 규제 해소 태스크포스를 가동해 행정장벽을 제거하며 투자 환경 개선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푸르바야 장관은 싱가포르를 비롯한 외국인 투자자들의 관심이 되살아나고 있다며 정책의 일관성이 유지된다면 투자 환경이 획기적으로 개선되어 2026년 경제 성장의 새로운 동력이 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섬유협회가 정부의 미국과의 무역 협상에서 섬유 및 의류 제품에 대한 관세 철폐를 강력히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이는 최근 아이를랑가 하르타르토 경제조정장관이 미국의 상호관세 면제 대상이 광물과 팜유 등 천연자원에 국한되며 섬유와 같은 제조품은 여전히 과세 대상이 될 것이라고 밝힌 데 따른 것입니다. 협회 측은 이러한 결정이 수백만 근로자의 생존을 위협한다고 경고했습니다. 섬유협회 회장은 성명을 통해 미국은 인도네시아의 최대 의류 수출 시장이라며 관세 면제 혜택을 농산물에만 한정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실제로 2024년 기준 약 119억 달러의 수출 수익을 창출한 섬유산업은 인도네시아의 핵심 고용원입니다. 협회는 제조품에 대해서도 무관세나 현재의 19%보다 낮은 세율이 적용되어야 산업이 생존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현재 미국의 대인도네시아 관세율 19%는 경쟁국인 베트남보다 수치상 유리해 보이지만 실상은 다릅니다. 섬유협회 회장은 높은 물류비, 산업용 가스 가격, 최저임금 상승 등 국내의 고비용 구조를 고려하면 가격 경쟁력이 사라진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러한 내부적 비용 압박에 관세 부담까지 더해질 경우 라오스나 미얀마 등 다른 국가들과의 경쟁에서 뒤처질 수밖에 없다는 우려입니다. 이에 대한 타개책으로 섬유협회는 미국산 면화 수입을 늘리는 대신 해당 원료를 사용한 의류 제품의 대미 수출 관세를 면제받는 상호 호혜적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프라보워 대통령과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이달 말 무역협정에 서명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정부가 막판 협상에서 위기에 처한 섬유업계의 제안을 반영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의 수도 자카르타가 인구 4,200만 명을 기록하며 일본 도쿄와 방글라데시 다카를 제치고 세계에서 가장 많은 사람이 사는 도시 1위에 등극했습니다. 유엔 경제사회국이 발표한 세계 도시화 전망 2025 보고서에 따르면 자카르타는 불과 7년 전만 해도 인구 1천만 명으로 33위에 머물렀으나 최근 집계 방식 개편과 급격한 성장으로 순위가 수직 상승했습니다. 현재 2위는 4천만 명이 거주하는 방글라데시 다카, 3위는 3,300만 명인 일본 도쿄로 확인되었으며 상위 10개 도시 중 아시아가 아닌 곳은 이집트 카이로가 유일했습니다. 인구 1천만 명 이상이 거주하는 메가시티의 증가세도 두드러집니다. 1975년 8곳에 불과했던 메가시티는 올해 33곳으로 늘어났으며 이 중 절반이 넘는 19곳이 아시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유엔은 향후 에티오피아의 아디스아바바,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등이 합류하며 2050년에는 메가시티가 37곳으로 늘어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현재 전 세계 인구의 45%가 도시에 거주하고 있으며 이는 1950년 20%에 비해 2배 이상 증가한 수치로 인류의 생활 방식이 근본적으로 변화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러한 도시화의 이면에는 그림자도 존재합니다. 거대 도시 자카르타는 인구 급증에 따른 무분별한 지하수 개발과 해수면 상승으로 지반이 침하하는 심각한 환경 위기에 처해 있으며 이에 인도네시아 정부는 수도 이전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반면 메가시티와 달리 전 세계 1만 2천 개 도시 중 대다수인 소규모 도시들은 오히려 인구가 감소하는 양극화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인구 감소 도시의 절반가량이 중국과 인도에 집중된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유엔 경제사회국 차관보는 도시화는 우리 시대를 정의하는 힘이라면서도 균형 잡힌 발전을 위한 통합정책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어 도시와 농촌 전반에 걸쳐 주택, 토지, 공공서비스를 조화시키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한편 전문가들은 현재의 성장세를 감안할 때 2050년에는 방글라데시 다카가 자카르타를 제치고 다시 세계 1위 도시가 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